네, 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자, 오랜만에 어, 서산 쪽에 왔습니다. 예, 충청도 어은돌 모항항, 예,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어은돌 모항항은 아시는 분은 굉장히 다 아실 거예요. 여기가 뭐 큰 고기가 나오는 어, 곳이거든요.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제가 한때는 어, 어은돌 모항항 되게 많이 왔습니다. 일 년에 뭐 몇 번씩 와서 어, 우럭 잡고, 우럭이 굉장히 대세거든요, 여기는. 네, 그랬, 그랬다시피. 근데 멉니다. 지금 뭐 여기가 항에서 한참 들어와요. 고속도로에서 한 시간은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굉장히 멀기도 하는데, 가다 보면은 항, 항 사오백 미터 전에 무슨 보트 보관소도 있고요. 자, 일전에 보트 보관소, 예, 어은, 어은돌에 모항항, 어은돌 항 가기 전에 촬영해서 업로드한 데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항이 너무 멀면 특정 포인트에서 배를 많이 끌고 다니지 마시고요. 근처에 있는 그 보트 보관소에 보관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음, 내 배가, 어, 예를 들어 뭐 어디야, 어? 동해 <coughs> 동해 나는 동해 참가자미 대구, 대구를 주로, 어, 다닌다 라고 하시면은 뭐 서해 쪽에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시즌 때는, 어, 특정 어종이 나오는 그 시기 때는 근처에 있는 보트 보관소에 보트를 보관하다가 차만 가서 낚시하고 이제 보관을 하고 하면은 배가 아무리 커도 부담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배를 끌고 다니면 배에 들어가는 기름값보다 차에 들어가는 <coughs> 기름값하고 이제 <coughs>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뭐 나는, 어, 나는 동해에 사는데 서해 쭈꾸미 시즌 때 쭈꾸미 낚시를 주로 한다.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쭈꾸미 성지가 오천항 쪽, 마량, 그 다음에 어은돌 여기 충청도 서천 쪽에는 조금 늦게 붙습니다. 예, 대천, 인천, 뭐 경기도 화성 뭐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그 주변에는 보트 보관 개인 사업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찾아보시면. 그래서 그런데 돈 주고 시즌 내에는 맡겨, 맡겨 놓으셨다가 단기 계약도 계약 가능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조기 나오는 시즌 때 한여름에는 장마, 장마 이후에는 백조기가 붙죠. 예, 한참 더울 때 백조기가 충청도 서천군 마량항, 그쪽 홍원항 마량항, 거기서 배를 띄우면 그 앞에 멀리 가지도 않습니다. 네, 백조기가 막 뛰면 나와요. 그래서 특정 어종 시즌 때 나올 때 그때 잠깐 하실 경우는 배를 끌 굳이 안 끌고 다니셔도, 왜냐면 배를 끌고 다니면은 배가, 아, 차가 그래서 너는 공차로 빈차로 다닐 때에 기름가, 기름이 오십 퍼센트 들은다고 하면 배를 달고 다닌과 동시에 구십 퍼센트로 늘어요. 기름이 훨씬 많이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솔직히 얘기한 말씀드리면, 어, 픽업 트럭, 그 끌고 다니는 전용 픽업 트럭이 아닌 이상 일반 알브이 트럭 사륜구동으로 차, 배를 끌고 다니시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 차에는 좋은 건 없습니다. 네, 좋은 건 없어요. 왜냐하면은 뒤에 엉덩이 쪽에 또 이제 무거운 대상물을 또 끌기 때문에요. 아무래도 이제 뭐 부하가 많이 걸리기는 해요. 미션 쪽, 그 다음에 브레이크 라인 쪽, 그, 그쪽에 부하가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에 따라서 배를 선택할 수도 있고요. 배를, 특정 배를 선택을 하셨는데 차가 좀 힘이 딸린다 그러면 될 수 있으면 픽업 트럭, 그 다음에 frame body에다가 배를, 아, 차를 만든 frame body의 사륜구동차를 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몇 씨씨를 사야 되느냐, 어, 톤당 천 씨씨, 그러니까는 이 톤짜리 배면은 이 톤, 이 톤짜리 내외면은 이천 씨씨, 삼 톤짜리 내외면은 삼, 삼천 씨씨, 그 다음에 삼 톤, 사 톤, 오 톤이 넘어가면은 이제 뭐 끌고 다닐 수는 없겠죠. 배가 워낙 무거우다 보니. 그것도 끌고 다니시려면 아무래도 이제 전용 픽업 트럭으로 운행하는 게 굉장히 건강하고요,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충청도 태안에 <clears throat> 갑자기 볼 일이 있어서, 어, 온 김에 모항항하고 어은돌항, 제가 어은돌항을 가고 있거든요. 여기 돌이 많아서 어은돌이라고 합니다. 충청도 서천 쪽에, 예, 저 오른쪽에 보이시죠? 어은돌항, 뭐 해수욕장 뭐 이렇게 돼 있네요. 항이 어떻게 변했는지, 슬로프가 어떻게 변했는지, 예, 다행히 제가 오늘 드론을 갖고, 갖고 와서요. 가져와서, 예, 슬로프 환경이 어떻게 변하는지 <coughs> 촬영해서 업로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즌 내에 항구는 시시각각 다 변합니다. 왜냐하면 현지인들하고 이제 뭐 어떤 환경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근처에 가게 되면 제가 촬영해서 업로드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지나쳤네요. 저 시즌 어은돌항 가기 전에 여기 뭐 어은마린 있죠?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여기, 여기 자주 예, 제, 예전에 제 배도 여기 있었는데, 네, 온 김에 한번 들려보겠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자, 어은돌 가기 전에요, 입구 쪽에 보면 어은마린이라고요. 보트 보관소 하시는 데를 왔습니다. 예, 배가 많죠? 잠깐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굉장히 대지가 넓어요. 예, 전에 출입구가 이쪽에 있었는데 입구가 바뀌었네요. 예, 이렇게 펜스를 쳐서, 예, 이렇게 쭉 배를 보관하는 장, 장소입니다. 배 많죠? 예전에 제 자리가 여기였거든요. 이쪽이었는데 <laughs> 배를 많습니다. 저 뒤쪽에도 보관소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특정 지역에 자주 가시는 데는 배를 굳이 끌고 다니지 않으시는 게 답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기름값하고 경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요. 예, 특히 배에 들어가는 기름, 아, 차에 들어가는 기름값이 곱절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보시면 저 뒤쪽에, 예, 뒤쪽에도 보관소가 있죠. 예, 그러니까 A동, 저 뒤, 뒤쪽에 B동, 예, 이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는 뭐, 어, 개우럭이 많이 나오는 곳이어서요. 아시는 분은 굉장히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예. 배들도 많네요. 예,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이게 여기 어은, 어은, 어은돌 그 보트 보관소 찾으시면 여기가 제일 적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비싸지도 않아요. 그래서 만약에 영상 보시고, 그 소개 영상이 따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 보셔도 되고, 오늘 제가 충청도에 볼 일이 있어서 왔다가 겸사겸사 그, 어, 바다 환경이 어떻게 변했는지, 그 다음에 슬로프 주변이 어떻게 변하는지, 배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 음, 항이 슬로프에 신경이 많이 쓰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지방 같은 경우는 이제 문어가 나오는 금어기 딱 끝나면은 그때 막 이렇게 모이거든요. 그때 슬로프에서 슬로프가 막히고 막 그래가지고 어민들하고 마찰이 좀 있긴 하는데, 그런 상황들, 자, 그 특정 지역에 가게 되면 항구에 들려서 그 슬로프 상황이 어떻게 어떻게 변했다, 뭐 이런 것들을, 어, 촬영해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이따가 좀 이따가 어은돌 먼저 어은돌랑 그 주변을 한번 촬영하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어, 산을 넘어가야 되거든요. 옆에 모항항, 예, 거기를 한번 촬영해서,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은돌항 같은 경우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여기 뭐 다녀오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큰 고기가 <laughs> 많이 나오는, 그래서 전국에, 전국에서 삼 대 세 번째로 물, 물빨이 센 곳이에요, 이곳이. 그래서 이제 그 윗지방에서 이제 참돔이나 뭐 이런 개우럭, 우럭 뭐 이런 광어 뭐 이런 어종들이, 회유성 어종들 있잖아요. 농어나 이런 어종들, 그런 참돔 이런 어종들이 지나가는 길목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가요.
주변 환경이 오, 뭐 펜션도 있고 캠핑장도 있고 지역이 굉장히 깨끗해요. 조용하고 특이하게 춥습니다. 여기가 윗지방에는 윗지방하고 온도 차이가 한 삼 도, 사 도 차이가 날 거예요. 위에는 수온이 경기도 화성 쪽, 인천 쪽, 거기는 수온이 지금 벌써 십육 도까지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는 아직도 십 도가 안 넘어갔어요. 칠 도에서 팔 도, 예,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이제 오늘 안경 많이 꼈거든요. 안개가 많이 끼는 이유는 육지는 따뜻해지고 바다는 여전히 차가우니까 기온 변화로 인해서 새벽녘에 이렇게 안개가 많이 끼는 겁니다. 예. 그 오른쪽엔 펜션도 있고요. 음, 여기 이제 캠핑족들이 이게 도로 왼쪽에 보면은 도로에다가 쭉 이렇게 주차해 놓고 이제 캠핑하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네, 옆에 있는 모항항보다는 어은돌이 조금 좁기는 해요. 도로도 좁고 주차할 곳도 제대로 마땅치도 않고, 저기 항구 입구 쪽에 음, 슬로프 옆에 보면 거기가, 아, 물이 많이 빠졌네요. 여기에 보면은 그, 어, 화장실 있죠? 예, 마을에서 운영하는 그 공용 화장실이에요. 가운데 여기 폴대 있잖아요. 양쪽에 가운데도 폴대가 있는데 여기다 주차합니다. 여기, 여기가 이제 버스가 정류하는 곳이거든요. 오른쪽에. 여기 오른쪽에 공간이 있는데 저기다가, 어, 분리주차, 트레일러 분리주차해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예전에 이거 노상에 주차했더니만 지역 주민들한테 피해를 주셔, 어, 주는 바람에 그래서 이게 뿔대가 몇 년 전부터 생겼습니다. 예, 이것도 뭐 지자체 예산으로 공사를 했다고 하는데, 아무튼 여기는 아직 좀 시즌이 <laughs> 시즌 전인 것 같아요. 윗지방에는 시즌 시작했거든요. 아우, 돌이 엄청나게 솟아있네요. 어은돌은 돌, 돌이 많다고 그래서 어은돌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전용 주차장, 여기 차단기 있었거든요. 예, 여기 주차 차단기 있었어요. 근데 이제 없앴네요. 예, 관청에서 음, 그 조치하신 것 같아요. 어, 나라, 나라 땅에다 그 주차 차단기가 생기면 안 돼요, 원래는. 뭐 여하튼 이유가 여러 가지 있긴 하는데, 엄밀히 저희 지역 주민들하고 마찰 없이 그냥 건강하게 서로 도와가면서 즐겁게 인상 안 쓰고요. 그렇게 레저를 즐겼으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잠깐 내려가서 어, 주변 환경을 한번 살펴드릴게요. 네, 백호선장입니다. 항에 왔습니다. 해무가 잔뜩 꼈네요. 어우, 선선하네요. 날씨가 선선합니다. 저 보이시나요? 좀 돌, 돌밭이죠, 돌밭. 예, 여기 지역이 다 돌밭입니다. 돌이 많아서 어은돌이거든요. 잠깐 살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슬로프. 첫 번째 슬로프입니다. 굉장히 넓죠? 근데 저기 중간에 몇 년 전부터 배를 올리고 이제, 어, 점검하는 그런 시설을 저렇게 설치를 하셨어요. 고목으로 제대로 되어 있는 건데 돌 많죠? 예, 물이 차 있을 때는 저쪽으로 캐스팅하면 밑걸림이 쩔긴 하는데 <laughs> 우럭. 자, 보십시오. 저기 포말지죠? 저게 분명히 멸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수면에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저런데 캐스팅 하면은 고기 낚이겠죠? 예, 아, 정, 정말 오랜만에 왔네요. 건 삼, 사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유어선도 낚싯배도 좀 접안이 돼 있긴 하는데 약간 낚싯배, 낚싯배 타고 여기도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접안 빠지가 있네요. 그러니까 슬로프에 보면 첫 번째 슬로프 저기다가 해서 배 내리고, 원래는 여기다가 주차 안 하고요. 여기는 이제 어민들이 많이 쓰는 공간이기도 하고 손님들 주차하는 공간이니까요. 주차 배를 내리시고 올려갖고 트레일러는 저기 복지회관이라고 보이시나 모르겠나, 그 입구 쪽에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그 안쪽에 해갖고 트레일러 분리 주차하셔야 돼요. 트레일러 달고 주차를 해버리면 거기가 좀 굉장히 혼잡하기 때문에 분리 주차해서 옆에다가 놓고 나란히 주차한 다음에 다시 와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웬만하면 대사리 때 아니면 사리 때 아니면 배를 올릴 수가 있어요. 여기 상당히 깊어요. 여기 연안도 굉장히 깊, 깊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구구 슬로프. 예전에 여기서 내린 것 같더라고요. 자, 방파제 보이시죠? 자, 턱, 여기는 턱이 드러났네요. 물이 빠지고 있나 보네요. 예, 끝날물, 거의 끝날물 같습니다. 돌 많죠, 돌. 완전 돌밭이에요, 이 지역이. 자, 입구 쪽도 돌이 엄청 있죠? 테트라포트가 있어서 저거를 죽여버리고, 예, 신슬로프를 거의 쓴다는 거. 예, 아, 바다 보니까 좋네요. 아, 바닷가로 이사 올까 봐요. <laughs> 체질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항으로 내려, 아니, 물로 내려가는 사다리도 있고, 뭐 안 되면 뭐 승조원들을 여기서 빠지, 빠지에서 안전하게 뭐 승선하는 게 좋긴 하는데, 어민 저기 낚싯배하고 좀 맞물리면 여기 배를 여-, 이쪽에다 댄 다음에 여기 고무 패드 되어 있거든요. 그쪽에서 사람을 실으면 태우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바다 건너편 상황 볼까요? 테트라포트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왔네요.
네, 오늘 날씨가 흐리네요. 안개가 잔뜩 꼈습니다. 아, 여기는 제이의 고향 같은 곳이에요. 저는 낚시를 처음 바다 낚시를 입문을 해서 이쪽에 많이 왔거든요. 음, 하얀 등대, 백등대, 등대 보이시죠 저기? 자, 보십시오. 돌이죠, 돌. 완전 돌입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완전 돌밭이에요. 예, 저기가 입구 쪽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배 되는 빠지에서 이렇게 나가서 등대 외항으로 나가면 저기가 사자바, 사자바 있죠. 저기가 물, 물살이 엄청 세거든요. 수심이 깊어요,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계절을 안 탑니다, 여기는. 바람 많이 불 이럴 때는 빼놓고요. 오늘 조금 너울이 있긴 한데 이 정도야 뭐. 이 정도 바다 상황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해무가 많이 끼면 외항으로 나가기 불편하죠. 예, 해경 단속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의하시고, 어, 기본적으로 해무가 많이 끼는 날에는 레이더 장비나 이런, 어, 안전장비가 있는 배 아니고서는 나가는 거를 조금 delay 있게 나가든가 아니면 조금 지양을 하세요. 위험합니다. 저 배소리가 조금 들리거든요. 들리긴 하는데 예전에 해무 잔뜩 꼈을 때 제가 낚시도 갔었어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 클락션을 울려야 돼요. 뻥 하고 울리면 주변에 배들이 지나갈 때, 제가 그때 레이더가 없어갖고 레이더가 있는 배들이 주변에 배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지나간다라고 위치를 뿡 하고 울려, 울려주면 저도 거기에 대답을 해야 됩니다. 아, 그 소리 들었다. 내가 당신을 인지를 했다. 그래서 안전하게 운전해라. 그래 뿡 하고 울리면 서로 위치를 파악이 돼야지만이 바다에서는, 바다에서는 사고가 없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니까 기분이 좋네요. 여기는 어은돌이고요. 아유. 조금 있다가 모항항 한번 다녀, 다녀오겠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아, 이제 덥네요. 날씨가 덥습니다. 이번 주에 비 온다는 소리도 있고, 어우, 창문 열고 다니니까 시원하네요. 네. 날씨가 흐립니다. 어은돌 조금 전에 촬영했고요. 모항항 넘어가겠습니다. 모항항은 이 건너편이거든요. 산을 넘어가야 돼요. 예, 모항항도 슬로프가 어떻게 돼 있는지. 어은돌 모항항은 온 지가 꽤 됐습니다. 이쪽에 대부분 경기도 화성 제부도나 뭐 이런 데서 제가 주로 낚시를 많이 했었어요. 공사하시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올 일이 없어서, 작년에 이쪽도 전국 서해바다가 갑오징어 풍년이었습니다. 신발장 많은 게 뭐 막 넣으면 한, 한 분이 가시면 사십 수, 오십 수 막 이렇게 잡을 정도로, 올해도 풍년일 거예요. 예, 올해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갑오징어 낚시를 즐겨 하는데, 음, 모항항에 넘어가서 한번 상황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네, 백호선장입니다. 모항항 왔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왔네요. 예, 오랜만에 왔습니다. 이거 첫 번째 슬로프. 자, 되게 한, 한적하죠? 예, 여기가 첫 번째 슬로프 턱 졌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슬로프는 저기 건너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슬로프입니다. 우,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아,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예, 그 다음에 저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어판장 있는 쪽, 저희가 두 번째 슬로프. 아, 저 끝에가 세 번째 슬로프. 세 번째 슬로프는 어민들 때문에 잘 안 쓰고요. 예, 첫 번째 슬로프도 안 쓰고 두 번째 슬로프에서 주로 씁니다. 배 들어옵니다. 날씨 괜찮네요. 오전보다는. 예, 바람은 조금 불긴 하는데. 예. 그래서 이제 보면 아까 언덕을 내려왔죠. 제가 언덕을 저쪽으로 내려왔거든요. 언덕 내려와서 첫 번째, 두 번째 슬로프에서 배를 내리고요. 저기 여긴가요? 여기, 여기, 여기. 두 번째 슬로프에서 배를 내리고, 어, 거꾸로 해서 원래는 저기 이제 무슨 노래방 건물 있잖아요. 여기 공터가 하나 있는데 여기다가 트레일러 분리해서 주차해 놓으면, 예, 뭐라고 안 합니다. 그리고 이제 통로 길가에다가, 어, 배를 달고 주차를 해 놓으면, 예, 마찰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거 확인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끝에도 뭐 슬로프 공사를 했었는데 저 끝에도 있네요. 저 끝에 외항 나가는 저 끝에도 있습니다. 저 끝에도 한번 가볼까요? 저 첫 번째 슬로프, 두 번째 슬로프는 뭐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 수산물 직판장 바로 옆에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가 이제 덥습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더운데 한여름에는 얼마나 더울까요? 아우, 차라리 추운 게 낫습니다. 저는 추우면은 껴있기라도 하죠. 더우면은 이게, 자, 여기 보이시나 모르겠, 여기 공터 있죠? 오른쪽에 공터, 여기다가 주차하시면 돼요. 공터 꽤 넓어요. 근데 여기서 저쪽이 두 번째 슬로프까지 걸어가기 귀찮다고 좀 멀기는 멀어요, 제가 볼 땐. 그래서 항상 어민들하고 마찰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이제 낚시를 현지에 가면 될 수 있으면 현지에서 고기 잡고 올라오더라도 거기에서 어 물론 뭐 슬로프에서 막 고기 손질하고 이렇게 하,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뭐냐면 좀 현지 어판장 고기 파는데 뻔히 옆에 있는데 거기서 그분들은 장사하시는데 고기 잡아왔다고 이제 개인 손질을 한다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 보기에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좀 지양을 하시고, 이제 고기를 잡아서 복귀하기 전에 바다에서 피만 빼십시오. 피만 빼면 시원한 아이스박스에다 넣어놓으면, 예, 거기 신선하게 집에 가서 내장이나 이런 거 다 손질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음, 쓰레기 같은 거, 어, 될 수 있으면 쓰레기는 버리시면 안 돼요. 그 지역 만약에 버리신다 하시면 분리수거 하셔갖고 이제 쓰레기 봉투 있잖아요. 마트 가면 다 팔아요, 현지에. 예, 거기다가 다 분리수거해서 봉투 하나 사십시오. 그거 얼마 안 합니다. 봉투 하나 사서, 아, 북항 쪽이라고 돼 있네요. 거기 사서 버린 다음에 거기 뭐 가게에다가 가게 옆이나 그 쓰레기 버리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가 분리수거해서 배출, 버-, 버리세요. 버리시면은 누가 뭐라 안 하죠. 그렇게 안 하고, 아, 여기는 이쪽은 처, 처음 와봤네요, 또. 아, 예. 이쪽은 처음 와봤습니다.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네요. 많이 좀 잡으셨나 모르겠네요. 어우, 아, 안, 안개 아직도 많이 꼈네요. 자, 보십시오. 외항, 외항으로 나가는 쪽입니다. 아까 저쪽에 있었거든요. 저기 두 번째, 세 번째 슬로프, 저 건너편에 두 번째 슬로프인데, 예, 건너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쪽은 처음 와봅니다. 이쪽은 올 일이 없어서 어민들 배들 접안돼 있고, 이 외항으로 나가는 등대 사이 저렇게 돼 있죠. 예, 모항입니다. 모항항. 한적하네요. 제가 예전에 처음 몇 년 전에 여기 모항항 오고 나서 이거 무슨 되게 그때 연휴 때 왔거든요. 추석 때인가 연휴 때 왔었는데 되게 가을이고 뭐 무슨 외국을 온 듯한 그렇게 한적하더라고요. 그래서 인-, 굉장히 인상 깊게, 예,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 슬로프 한번 가볼까요? 저 끝까지.
잡으셨나 모르겠네요. 아, 저도 낚시를 다, 한동안 못해서. 음, 낚시 가게 여기 있네요. 건너편에 등대 쉼터 해가지고 낚시 가게 또 있고, 여기가 슬로프 쪽인 것 같습니다. 건너편. 저 모항안 저 두 번째 슬로프가 복잡하면 끝에 이쪽으로 오면 될 것 같긴 한데, 시즌 때는 이 배를 이쪽에서 내려도 되나 모르겠습니다. 저도 이 끝에는 입구 쪽이거든요. 항 입구 쪽인데 저도 입구 쪽에는 안 와봐서. 슬로프가 있나요? 분위기로는 있는 것 같긴 한데, 있네요. 있는데 아, 넉넉치가 않네요, 상황이. 자, 자, 내렸습니다. 입구 쪽입니다. 항 입구 쪽 보면은 보십시오. 이렇게 왼쪽에 테트라포트 있죠? 이렇게 여기 슬로프입니다. 슬로프. 예, 맨 끝에 슬로프, 입구 쪽 슬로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등대와 등대 사이 외항으로 나가는 입구 쪽이에요. 이쪽은 제가 안 와봤었는데 배 내리기가 조금 이제 스킬이 필요하긴 하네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돌 있죠? 돌. 예, 돌벽이 있어서 배를 내리면 반드시 내리면 프로펠러가 저 뒤쪽 돌배서에 돌 같은 데 걸리지 않을까 좀 부담이긴 합니다. 예. 자, 슬로프 높이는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렇게 이쪽은 저도 처음 와봤네요. 모항을 그렇게 왔는데도 이쪽은 올 일이 없어서. 이 여기 그러니까는 외항에서 봤을 때 여기가 첫 번째 슬로프죠. 첫 번째 슬로프인데 보면 여기 턱 졌죠? 잘 보이시나요? 여기 노랗게 띠 있잖아요. 턱 졌습니다. 어, 벽이 있고 여기에 돌이 얼마나 바닥에 있는지 그것도 유심히 있게 보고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 돌에 치면은 프로펠러 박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완만하죠? 봤을 때 음, 참고로 저도 이게 처음 확인한 게 돌 있잖아요. 돌이 하나, 둘, 셋, 세 번째에 세 번째하고 세, 세 번째 여기 꺾인데 세 번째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까지 평평하다. 거의 평입니다. 평. 평에서 하나, 둘, 세 번째 돌에서 주-, 여기 육십 센티미터 돌에서 여기서부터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 올라가고 돌이 두 개 반 정도 되는 요 지점에서 또 한번 꺾여서 올라가고 이렇게 꺾였다가 올라가다가 꺾였다가 올라가다가 그러네요. 완전 직각이 아니고요. 이게 왜, 왜 이렇게 하냐면 완전 직각으로 하게 되면 미끄러져 여기 내려갈 수 있고 한번 턱을 준 것 같습니다. 여기 턱 치고 여기 턱 치고 여기 평평하고.
자, 그래서 이게 배를 내릴 때는 여기 돌이 노란색 올라와 있죠. 저 평평하지 않습니다. 저기 턱 친다는 게, 저걸 왜 제가 가르치냐면 물이 요 정도에 차였을 때 배를 런칭을 하게 되면 뒤에 프로펠러는 어느 정도 잠기거든요. 근데 그 트레일러에서, 배를 트레일러에서 런칭을 할 때 보면 <clears throat> 프로펠러가 먼저 당겨요. 엉덩이가 뒤에 있기 때문에 닿으면 여기 너무 낮은 데서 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배를 런칭할 때는 엔진을 끝까지 집어넣지 않고 어느 정도 반 정도 내린 다음에 내리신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지만이, 잘못하다가 낮은 데에 후진하다가 이게 너 던진다고 브레이크 잡아서 배를 탁 던질 때 바닥에 프로펠러가 키면 엔진 박살나는 건 순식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 감안을 해서 어, 저기에서 이렇게 슬로프 내렸다가 요 정도 물이 찼을 때는 엔진을 반 정도 들고 런칭하는 게 좋다. 될 수 있으면 첫 번째보다는 두 번째 슬로프가 안전하네요. 제가 볼 때 여기가 좀 한적하긴 하는데 큰 배, 어민배들 여기 접안돼 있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보다는 저 두 번째 슬로프 쓰는 게 낫습니다. 제가 볼 때. 자, 자 오늘 어은돌하고 모항항 음, 슬로프 상황을 예, 봤습니다. 예, 여기는 저도 처음 와봤네요. <laughs> 입구 쪽 슬로프는 처음 와봤습니다. 자, 얼른 서둘러서 올라가겠습니다. 예, 이 영상을 빨리 녹화해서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호선장이었습니다.